여러분, 절대 연골판 파열 있을 때 쉽게 절제를 하지 마세요. 절제해버리면 연골판 재생이 안 됩니다. 나중에 분명히 관절염 와요. 오 년에서 십 년? 뭐 그전에도 올 수도 있어요. 물론 잘라낸 위치라든지 그 양에 따라서 관절염 빨리 와요. 가급적이면은 특히나 나이가 젊으신 분들은 어, 연골판 절제를 함부로 결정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연골판 차라리 찢어도 그냥 놔두는 게 장기적으로는 더 결과가 좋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술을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닥터 콩깍지 조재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상당히 좀 흔하다고 하면 흔한 주제로 돌아왔어요. 반월상 연골, 어, 연골판이라고도 하고 반월상 연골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일반 보통 분들은 그냥 연골이라, 그 연골이 찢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반월상 연골이 맞습니다. 그래서 반월상 연골 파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오늘은 반월상 연골은 이렇게 물렁뼈인데 그게 뭐 찢어지는 거죠. 찢어지는 건데 그거를 사실 뭐 꼬맬 수도 있고 아니면 잘라 버릴 수도 있겠죠. 놔두면 더 찢어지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근데 오늘은 반월상 연골 파열에서의 어, 부분 절제술, 잘라내는 거죠. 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대부분 환자분들 이제 다른 병원에서 이렇게 검사를 하거나 뭐 수술을 하거나 이제 와서 이제 저한테 얘기하시는 게, 아, 예전에요, 제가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인가 그때 연골이 찢어져가지고 다른 병원에서 너덜너덜하다고 그래서 해야 된다고, 너덜너덜한 거 정리해야 된다고 해서 어, 관절 내시경으로 그거 좀 정리를 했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대부분 이제 반월상 연골이 아니라 연골이 찢어졌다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사실 많은데, 대부분 연골이 찢어졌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그건 이제 진짜 연골이 아니고 어, 아마도 대부분은 반월상 연골, 어, 물렁뼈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이제 그 케이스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요 분은 어, 삼십오 세 남자분이셨고요. 세 달 전부터 자꾸 무릎 안쪽이 좀 아프셨어요. 음, 특징적으로 아픈 게 이제 양반다리 할 때가 좀 안쪽이 좀 뭔가 아프고, 무릎 꿇기 좀 하기 어렵고, 뭐 걸을 때는 대부분 괜찮은데 어떻게 방향 전환은 살짝 비틀면은 갑자기 뜨끔하면서 좀 아프고, 뭐 물론 이제 방향 전환 안 할 때도 가끔 아플 때가 있다고 그래요. 근데 주로 그냥 평지에서 걸을 때보다는 무릎을 구부렸다 펼 때, 아니면 무릎을 많이 구부릴 때, 그럴 때가 좀 아프다고 해요. 와서 이제 보니까 엑스레이 일단 먼저 좀 찍어 봐야 되겠죠. 엑스레이 보니까 뭐 그다지 뭐 안쪽에 크게 이상은 좀 없어 보여요. 뼈 모양도 그냥 괜찮고요. 관절도 간격이 좁지 않아서 아직 관절염도 없어요. 나이도 아직 젊고, 음, 이상하네. 측면 사진도 큰 이상이 없고요. 어, 뚜껑뼈 사진도 뭐 그다지 뭐 크게 뭐 이상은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뭐 증상도 그런데 관절염 증상은 아니고요. 아마도 물렁뼈 쪽 이상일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엠알아이 찍어 보셔야죠. 어, 물렁뼈는 엠알아이 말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연골하고 물렁뼈는 엠알아이를 찍어 보셔야 돼요. 자, 엠알아이 한번 찍어 볼게요. 찍어 보니까 이게 안쪽이 원래 이렇게 까맣게 좀 삼각형으로 좀 보여야 되는데 이 부분 바깥쪽도 조금 뭔가 좀 이상해요. 색깔이 좀 안 좋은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보니까 안쪽 뒤쪽으로 이, 이 앞, 앞쪽에 이렇게 까맣게 삼각형으로 보이는 건 그나마 좀 정상인데 이 뒤쪽 부분이 허옇게 뭔가 좀 이상하게 보여요. 저런 부분이 바로 좀, 어, 연골판 파열이 있는 거예요. 근데 바깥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연골판 파열이 있네. 증상 자체는 주로 안쪽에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음, 구부리거나 내지는 뭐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 하거나 그럴 때 아프셨는데 이제 걸을 때는 가끔 바깥쪽도 조금 아팠던 것 같아 했다고 보니까, 어, 아, 이 양쪽이 다 연골판 파열이 있어요. 자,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 일단은 꼬맬 수 있으면, 음, 꼬매는 게 좋아요. 여러분 절대 연골판 파열이 있을 때 쉽게 절제를 하지 마세요. 절제해버리면 연골판 재생이 안 됩니다. 나중에 분명히 관절염 와요. 오 년에서 십 년? 뭐 그전에도 올 수도 있어요. 물론 잘라낸 위치라든지 그 양에 따라서 관절염 빨리 와요. 가급적이면은 특히나 나이가 젊으신 분들은, 어, 연골판 절제를 함부로 결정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연골판 차라리 찢어도 그냥 놔두는 게 장기적으로는 더 결과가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모든 연골판 파열에서 다 그게 가능한 건 아니에요. 가급적 저도 웬만하면 연골판 절제 잘 안 하고 꼬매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근데 연골판도 너무 갈기갈기 찢어져 있어. 이게 쫙쫙쫙 종이 찢어진 것처럼 너무 갈기갈기 찢어져 있거나 내지는 찢어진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조직이 너무 이렇게 뼈 사이에 갈려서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하기 어려운 경우는 연골판 찢어서 이렇게 획 뒤집어진 채로 너무 오래돼가지고 플라스틱 변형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혹시 여러분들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뭐 바구니라든지 그런 거 이렇게 한번 이렇게 꽉 구부려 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네. 이게 어떨 때 뚝 하고 부러지지만 어떨 때는 이렇게 휘어진 채로 아예 그냥 다시 원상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물렁뼈도 마찬가지. 이게 찢어지고 나서 이렇게 획 뒤집히거나 내지는 이제 틀어지거나 해서 그 상태로 너무 오래되다 보면 물렁뼈가 변형이 와가지고 그게 원 위치로 끄집어 당겨야지 그걸 꼬맬 수가 있는데 도저히 그럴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방법이 없어. 남아있는 것들이 자꾸 다른 부분을 자극하고 손상을 오히려 더 시키니까 잘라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뭔가 좀 이상하다, 어? 자꾸 양반다리 하거나 뭐 이렇게 쪼그려 앉거나 그럴 때 아프고 못하겠다 그러면 너무 늦지 않게 병원에 와서 빨리 엠알아이 찍어 보세요. 나중에 방치하면 후회할 일이 분명히 생겨요. 살릴 수 있는데 시간을 놓쳐서 못 살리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증상이 있을 때는 아 너무 이렇게 엠알아이 찍는 거 돈 아까워 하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투자하세요. 예. 옷 한 벌 사는 거, 뭐 어디 여행 한번 가는 거 그냥 줄이시고요. 와서 엠알아이 찍으세요. 그게 여러분들의 평생을 좌우할 수도 있는 일이에요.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보니까 이제 파열이 있어요. 근데 사실 생긴 모양이 이렇게 되면 조금 경험상 좀 봉합하기 쉽진 않거든요. 근데 나이가 일단 좀 어리니까 나이가 서른다섯밖에 안 됐어요. 일단은 살려볼 수 있으면 살려보는데 어쩔 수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일단 들어가서 한번 살려볼 수 있으면 살려볼게요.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보존적 치료로 반응이 없어서 일단 수술하기로 합시다. 네, 들어갑시다. 들어가서 보면 아직은 나이도 젊고 다친 것도 아니니까 연골 깨끗해요. 이거 봐요. 얼마나 좀 깨끗해요. 완전 반질반질한 하얀색 이런 연골들.
아, 연골 참 깨끗하고 좋네. 그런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이 너덜너덜한 거. 어. 이게 바로 꼬매기 어려운 상태. 이거 어떻게 꼬매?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갈기갈기 이렇게 찢어져 있는 거. 이거 못 꼬매는 거예요. 근데 저 부분이 자꾸 원래 위치에 꼈다가 빠졌다 꼈다 빠졌다 하면서 자꾸 뼈 사이에 낑기는 거예요. 낄 때마다 아파. 빠지면은 안 아파. 나와서 끼면 아파. 예, 이런 부분들이 자꾸 통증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연골하고 연골의 마찰을 일으켜서 나중에 오래되면 이제 연골 손상을 일으켜요. 저거는 못 꼬매요. 저거 어쩔 수 없어. 좀 빨리 오지. 보니까 이게 정말 너덜너덜하다는 게 이런 걸 보고 너덜너덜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도저히 뭐 꼬맬 수가 없어요. 꼬맨다고 하더라도 붙지 않아요. 저 정도 상태가 되면. 최소한으로 다듬자, 자르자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다듬어 놨는데, 보면 다듬어 놓은 부분도 좀 약간 너덜너덜 하잖아요. 저거 깨끗하게 다듬는다 하면 안 돼요. 어쨌든 간에 많이 남겨놔야 돼. 만약에 자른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볼륨을 많이 남겨놔야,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더 오래 쓸 수가 있어요. 연골판은 재생이 안 돼요. 한번 잘라버리면. 그래서 저렇게 덜렁덜렁거려서 꼈다 빠졌다 하면서 이제 자극을 줄 수 있는 부분만 최소한으로 다듬는 거지, 딱 눈으로 봤을 때 깨끗하게 보이려고 다 다듬으면 절대 안 돼요. 최소한으로 다듬을 때 다듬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보면은 여기, 여기 보면 <laughs> 여기 파열이 아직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 안 잘라요. 그냥 놔둬요. 한번 흔들어 보고, 아, 뭐 덜렁덜렁 거리거나 빠지는 거 없구나. 스톱, 그만. 이 상태로 그냥 accept. 예, 그렇게 하고 놔두죠. 바깥쪽 연골판은 보면은 이제 이렇게 찢어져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제일 안 좋은 파열 저거. 저거는 이제 방사형 파열이라고 그래가지고 연골판에 이 직각으로, 수직으로 가는 파열인데, 저거는 누를 때마다 자꾸 벌어져요. 뼈가 위에서 누를 때마다 이런 식으로 찢어져 있으니까 자꾸 이렇게 쫙쫙 벌어지는 힘을 받으니까 계속 진행을 하는 파열이에요. 저 파열 가장 안 좋아. 근데 문제는 가장 안쪽에서는 꼬맬 수가 없어. 안 붙어요. 연골판은 딱 제일 바깥쪽이 혈관이 제일 혈액순환이 많고요. 연골판 자체는 혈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 스폰지에서부터 물이 흡수되듯이 쭉 바깥에서 안으로 영양 공급을 받기 때문에 바깥쪽 파열은 되게 잘 붙어요. 관절 그 막에 붙어있는 쪽, 중간부는 그냥 그럭저럭 붙어요. 안쪽은 꼬매도 안 붙어. 여기는 거의 뭐, 어, 혈관이 거의 그 혈액순환도 거의 없고 물에 잠겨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 정도의 파열에서는 봉합이 불가능해요. 어쩔 수 없지. 더 나가기 전에 최소한으로 이제 다듬자 해서 여기만 이런 식으로 좀 다듬어요. 근데 요것도 보면 사실은 더 깨끗하게 다듬으려면 이만큼 다듬었어야 될 텐데 그러지 않아요. 그냥 그거는 놔둬요. 최소한으로 어, 어떻게든 좀 많이 남기려고 해서 파열이 더 진행되지 않고 증상이 없을 정도까지만 다듬고, 예, 놔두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내시경을 할 수 있는 반월상 연골판 파열의 부분 절제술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실제로 이 수술은 십 분 정도면 끝나는 수술이에요. 뭐 어려운 수술도 아니고 위험한 수술도 아닌, 아닌데, 그 다음에 무지하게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예요. 아마 무릎 그 내시경 수술 중에는 가장 케이스가 많을 거거든요. 반월상 연골판의 부분 절제술. 하지만 가급적이면 살릴 수 있으면 살려라. 웬만하면, 어, 많이 자르지 마라. 쉽게 결정하지 마세요. 반드시. 만약에 어떤 병원 가서, 어, 당신 연골판 찢어졌는데 잘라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한번 다시 정말 잘라야 되나요? 살릴 방법은 없나요? 꼬맬 수는 없나요? 안 됩니다. 어, 얼마 정도 잘라야 될까요? 꼭 물어보시고, 어, 만약에 뭐 조금 아 이게 다른 방법이 없는지 어, 다른 병원도 한두 군데, 어, 더 가서 물어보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일 것 같기는 해요. 의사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고 경험이 달라서 똑같은 환자를 두고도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 가급적이면 봉합하는 거를 저는 선호하는 사람이긴 한데, 물론 이제 아까도 얘기했잖아. 무조건 봉합이 가능한 건 아니다. 만약에 자를 것 같으면 최소한으로, 정말 최소한으로, 어, 최대한 많이 남기는 쪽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게 좋고, 어, 제일 좋은 건 꼬매서 붙는 게 베스트겠죠. 물론 이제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꼬맨다고 다 붙는 건 아니지만 안타깝게도, 예. 하지만 그래도 시도를 해서 붙을 가능성이 있으면 일단 붙여보는 게 좋겠죠. 다음번에는, 어, 연골판 봉합에 대해서도 한번 또 얘기를 좀 해줄게요. 자, 어떻게 오늘 좀 좋은, 어, 이야기가 되셨다면, 예, 항상 하죠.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세 가지, 예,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더 흥미롭고, 어, 재밌는 그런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